이 본문을 보면 One man's works for all men, 한 사람의 모든 사람을 위한 일을 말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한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로 한 사람, 첫 번째 사람 아담에 의한 죄가 우리를 모두 사망 권세 아래 놓게 했지만 두 번째 아담, second Adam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도 자녀도 우리도 부활하여 죄사함을 얻는다를 말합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을 유대교의 절기 중 하나인 The First Fruit, 초실절로 본문은 비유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First Fruit가 되었다 말씀하셔요. 그 내용은 다음 주부터 강조하고요. 오늘은 예수님과 관련된 절기가 다 위험했다. 곧 죽을 것만 같고 실제로 죽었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활의 능력으로 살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소생케 하시고 역전반전 시키셨다. 오늘 우리의 삶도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 부활의 능력을 믿고 견디고 인내하여야 한다를 강조하겠습니다. 곧 부활의 신앙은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죽을 것 같은 오늘 내 삶의 어려움과 문제를 능히 해결하시는 능력이 된다를 강조하겠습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첫 번째 절기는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연결되는 구약의 절기는 초막절, The Feast of Tabernacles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할 때 거하다가 to tabernacle, 장막 천막을 치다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면 The Word became flesh and did tabernacle among us로 번역을 해요. 같은 단어가 계시록 칠 장에도 쓰이는데 거기서는 문자 그대로 장막을 치다, tabernacle로 번역이 됩니다. 곧 예수님의 성육신과 연결되는 구약의 절기는 초막절이에요. 예수님의 출생 시기도 초막절 절기로 봅니다. 예수님 탄생과 초막절 검색하면 자세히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십이월 한 달 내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The first Christmas was dangerous. 첫 번째 성탄절은 아주 위험했습니다. 이스라엘 왕 헤롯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집트로 피난을 가시죠. 곧 예수님은 출생 이후에 첫 번째 이동 여행은 피난 여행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피해 도망가는 피난길을 가셔요. 그렇게 예수님과 관련된 첫 번째 절기인 성탄절은 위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셔요. 헤로드 왕이 죽고 예수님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처럼 세상 악하고 험하고 나는 약하고 어리석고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계셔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 내 힘과 의지로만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계셔서 살아가요. 여러분 믿습니까? 어려움이 없고 위험이 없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고 위험함 가운데 피할 길을 여시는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살아갑니다. 두 번째 예수님과 연결된 절기는 사순절, 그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와 연결되는 구약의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예수님 유월절 당일에 돌아가십니다. Jesus is the Passover Lamb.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다가 그걸 말해요. 구약시대 유월절은 위험한 사건이었습니다. 죽음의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이집트 안에 사는 모든 사람, 그게 이집트인이든 히브리인이든 각 가정의 장남을 다 죽게 하겠다 하십니다. 그 어느 집안은 할아버지 장남, 아버지 장남, 자기 장남, 아들 장남일 수 있는 거죠. 저희 집안이 그래요. 할아버지 장남, 아버지 장남, 저 장남, 저도 장남이 있습니다. 그런 집안이 있다면 그 유월절 당일에는 할아버지부터 손자까지, 증손자까지 다 죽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막내 아들이어도 내가 낳은 첫 번째 아들은 장남인 거죠. 곧 각 가정의 한 명 이상의 아버지든 아들들이 죽어나가는 위험하고도 험한 일이 일어나요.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살 길을 여십니다. 어린 양을 죽여 그 피를 문에 바르면 죽음의 천사가 유월 뛰어넘는다. Pass over 한다 해서 Passover가 됩니다. 곧 어린 양이 나 대신 instead of me, in the place of me, 나를 대신해서 죽는 거예요. 그 유월절 절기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십니다. 그 십자가 사건도 위험한 사건, 죽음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제자들 다 도망갑니다. 마가복음을 보면 all of them, 모두 다 도망갔다고 말합니다. 베드로의 경우는 죽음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하고 저주합니다. 그렇게 사순절, 곧 유월절 절기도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모두 위험했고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십니다. 그런데 그 유월절 절기 안에 초실절, the first fruit이 있어요. 유월절은 one day event, 하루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 the unleavened bread, 무교절이란 절기가 이어집니다. 유월절 때 먹었던 누룩, 이스트가 없는 빵을 일주일간 먹는 절기이에요. 샤프라이트 kosher corner나 Jewish food 파는 데 가면 matzah bread라고 그 누룩 없는 빵을 지금도 팝니다. 그 유월절로부터 이틀 뒤가 초실절이에요. 그 초실절이 무월절, 무교절 절기 안에 있습니다. 그 초실절 first fruit은 보리, barley를 거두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맥추절로도 불립니다. 제가 한국에서 어릴 때 교회에서 이런 노래 많이 불렀습니다. 밀과 보리가 자란다. 그 밀을 거두는 게 오순절 절기고 보리를 거두는 게 초실절, 맥추절이에요. 곧 곡식 중에서 보리가 가장 먼저 수확이 됩니다. 그래서 the first fruit이에요. 그 절기가 유월절 이틀 뒤입니다. 예수님 유월절에 돌아가시고 이틀 뒤 주일에 부활하십니다. 그래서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을 초실절 절기로 말합니다. 의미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는 second fruit, third fruit으로 우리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도 때 되어 죽지만 사망권세 아래에 놓이게 되지만 예수님처럼 사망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여 천국에서 영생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겪으신 절기들이 다 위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살게 하셔요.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려움이 없다가 아닙니다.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이 계시다입니다. 인생의 고난 고통이 없다가 아닙니다. 고난 고통 가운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감당할 능력을 주신다를 말합니다. 그게 예수 믿는 권세이에요. 곧 부활의 신앙은 오늘을 인내하고 이기게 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또 이겨야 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유월절 곧 금요일에 돌아가시고 초실절, 부활절 주일에 부활하셔요. 그 중간에 토요일이 있죠. 금요일에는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제자들 낙심하고 낭망하고 다 도망갑니다. 위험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예수님이 죽으셔요. 주일에는 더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십니다. 금요일의 슬픔, 두려움을 이기고도 남을 기쁨과 감사의 날이 주일 부활절이에요. 그런데 그 중간에 토요일이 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날이에요. 예수님은 무덤, 무덤에서 누워 계시기만 한 날입니다. 제자들로 하면 두렵고 떨리는 날이죠. 우리식으로 하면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이 없는 날들이 있습니다. 어려움 계속 이어지고 고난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날들이 있어요. 그 날들을 토요일로 비유하면 영어로 그 토요일을 Black Saturday, 어둡고 힘든 토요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토요일과 같은 날들을 견디고 인내하는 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미 그 믿음이 있습니다. 어려울 때 쓰라고, 고난 중에 쓰라고 하나님 믿음을 주셨어요. 토요일과 같은 날이 지나야 부활의 날이 옵니다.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고 all is well that ends well, 끝을 좋게 해 주셔요. 다시 살리라 할렐루야, 능력 주시네 할렐루야, 믿음이 이기네. Faith is the victory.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오늘의 어려움, 슬픔, 두려움, 실패, 낭망 이기네 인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의 능력으로 오늘을 인내하고 이기고 살아가는 우리와 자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능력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십자가로 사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도 소망이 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어려움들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인내하고 승리하는 날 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마음의 소원과 간구와 인생의 계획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